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 그들이 가진 빵이 배 안에는 한 개밖에 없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주의하여라. 바리사이들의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하고 분부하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자기들에게 빵이 없다고 서로 수군거렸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빵이 없다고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완고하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너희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빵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주었을 때 빵 조각을 몇 광줄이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열둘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빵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주었을 때는 빵 조각을 몇 바구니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일곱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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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레미야서 오늘 함께 나눌 분량은 십사 장에서 이십 장까지 같이 나누게 됩니다. 예레미야 예언자는 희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희망은 우리가 하느님을 믿기 때문인데 그분이 바로 창조주이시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신 분으로서 우리에게 사랑과 은총을 늘 베푸신다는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역경이나 시련을 당할 때 이제 뭔가를 잃어버렸다, 망실했다, 상실했다 이렇게 손해가 났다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 것은 아니었던 거죠. 우리의 건강이나 우리의 생명이나 우리의 가족이나 아니면 우리의 소유한 어떤 것이든지 재능이든지 무엇이든지 하여튼 유형무형의 모든 것들은 사실 우리 게 아니었죠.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될지라도 실제로는 우리가 무엇 하나 잃어버린 것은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져가시는 거죠. 근데 우리에게 그분께서 영원히 주시는 그 사랑과 은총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데 있다고 신앙인들은 아는 거죠. 그것을 깨닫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안에서 더 하나님을 가까이 닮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길이 되는 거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그래서 희망이 있는 것이고 그 희망은 참되고 영원한 희망이 됩니다. 실제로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에 희망을 두는 것들은 부질없는 희망일 수밖에 없죠. 왜? 그것들은 우리가 영원히 소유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본래 우리 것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하죠. 하나님만이 영원히 우리 소유가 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분을 닮아가는 것에 희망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는 것, 우리에게 다시 거두어 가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닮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고 우리는 믿고 희망합니다. 예레미야 예언자가 동포들에게 나라가 멸망한다고 이렇게 경고의 예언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예언자를 싫어하죠. 그래서 고독한 예언자, 가족과 친지로부터도 버림받은 예언자, 결혼도 하지 못하고 이제 애경사에도 참여하지 못하는 예언자를 우리는 읽으면서 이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언자가 이렇게 하느님 말씀을 전하면서 고독하고 또 시련과 역경을 당하면서도 이제 희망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희망이 더 진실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이제 그 희망의 또 다른 한 축이 나오는데, 하나님께 가까이 나간 사람들이 바로 우리의 희망이 된다는 거죠. 그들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어요. 십오 장 일 절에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서서 간청하더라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모세와 사무엘은 살아있을 때도 늘 하느님께 백성들을 위해서 간청하고 전구하는 분들이셨는데 그들이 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도 여전히 그러하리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죠. 그래서 모든 성인들의 전구는 구약 성경적인 전통과 맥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맥을 이어져 내려와서 모든 성인의 통공을 우리 역시 전구하심을 가톨릭 교회가 여전히 그 좋은 훌륭한 전통을 이어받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카베오 이서 십오 장 십사 절에 보면 유다 마카베오가 거룩한 전쟁을, 신앙을 지키기 위한 전쟁을 하러 가기 전에 자기 군사들에게 자기가 본 꿈의 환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꿈속에서 이제 성인들의 전구가 등장하고 그 성인들의 전구의 주인공으로서 예레미야 예언자가 등장하는 거죠. 예레미야 예언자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전구하고 있다, 이렇게 백성들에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전통은 가톨릭 교회가 만들어낸 전통이 아니라 믿음의 백성들이 계속 유지해온 전통인 거예요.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고 상식적인 사랑의 진실에 관련해서 우리가 성찰할 때 받아들일 수 있는 일입니다. 근데 갈려져 나간 개신교 형제들은 이런 모든 성인의 통공을, 전구를 받아들이지 않죠. 그래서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는 전통인데도 제대로 그걸 수용하지 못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제가 말씀드린 마카베오 이서, 뭐 마카베오서 같은 성경은 아예 구약 성경에서 빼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시한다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면서 성경을 자기들 마음대로 빼버렸어. 빼버린 근거는 그 일곱 권이, 구약 성경의 일곱 권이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유다인들이 히브리어로만 쓰여진 그 성경만이 하느님의 성경이고, 히브리어 이외의 글자로 쓰여진 성경은 성령의 감도를 받지 못했다, 하느님의 이끄심에 따라 쓰여진 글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했거든요. 그러니까 개신교 사람들은 그 주장을 빌려와서 구약 성경에서 일곱 권을 삭제해버린 거죠. 위경이라고 그래서 이제 제, 우리는 이걸 제이 경전이라고 하는데 개신교는 위경, 진짜 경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천구백사십 년도에 사해에서 문서가 발견되는데, 이걸 사해 문서라고 해요. 근데 성경, 대부분의 성경이 발견됩니다. 필사 성경인 거죠. 근데 이 일곱 권에 해당되는 그 부분도 발견되는데 히브리어 원본이 거기서 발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곱 권도 원래는 히브리어 원본이 있었다는 게 증명된 거죠, 고고학적으로. 그들의 주장이나 논고가 더 이상 설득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성인의 통곡에 힘입어서 우리는 우리와 같이 이 세상을 떠나 살다가 떠난 이들, 훌륭하게 하느님께 가까이 나간 이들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기 때문에 또 희망을 간직하고 우리도 그러한 대열에 참여하기 위해서 인생 여정을 충실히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예언자가 몰두하고 있는, 집중하고 있는 문제는 우상숭배이고 또 죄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십칠 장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다의 죄악이 철필로 기록되었다. 금강석 촉으로 그들의 마음판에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다. 죄가 우리 마음에 철필로, 금강석, 다이아몬드죠. 다이아몬드 촉으로 새겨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는 죄의 마음, 죄 지은 마음으로 그렇게 타락했다고 예레미야 예언자가 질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죄의 문제로부터 해결되지 못한 이 인간들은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 당신에게서 돌아선 자, 그러니까 죄 지은 자들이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난 자들 땅에 새겨지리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땅에 새겨진다는 거는 흙바닥에 뭔가 쓴다는 거예요. 근데 흙바닥에 쓰면은 뭐 사람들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지워지잖아요. 그것처럼 죄 지은 자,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자들은 사라지고 소멸되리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름이 기억되지 않는 것, 사라지는 것, 소멸되는 것들을 큰 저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영원히 존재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원히 하느님께, 영원하신 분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렇게 이제 더 이상 그런 일을 하면은 불법적인 행위로 처단, 저기, 음, 처벌받지만, 옛날에는 이렇게 산에 가면 큰 바위에 자기 이름 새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누구누구 놀다 가다 이렇게 쓰거나 이름을 멋있게 여기다 새겨놓고 갑니다. 사진을 찍고 그런 모든 일들이 존재하고 싶다는 거죠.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 말은.
그러니까 잠시 지나가는 인생이 너무 허무하기 때문에 그런 바위에, 변하지 않잖아요, 바위는. 거기다 이름을 새겨놓고 자기가 살아있었음을, 살고 싶음을 표현하는 거죠. 근데 땅바닥에 자기 이름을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없어지죠. 그래서 이런 땅바닥에 글 쓰는 행위는, 기록하는 행위는 요한복음의 팔 장 육 절에 나오죠. 간음하다 현장에 붙잡힌 여자를 데리고 와서 사람들이 물을 때 예수님이 땅바닥에 뭔가를 쓰고 계십니다. 상징적인 행위인데, 죄 지은 자들의 이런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그런 모습, 그런 실전적인 모습인 거죠, 죄인의. 근데 그와 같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죄 지은 사람들은. 그래서 철필로 새겨진, 마음에 새겨진 지워질 수 없는 것들을 예수님께서 그렇게 땅에 쓰신 글씨를 아마 툭툭 털면서 일어나면서 이렇게 지워버리시면 그냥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손길로 땅에 쓰신 글씨처럼 우리의 죄를 하느님께서는 용서하시고 자비의 은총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말씀만으로도 사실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근데 그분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서 그 피로 우리가 죄의 용서를 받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기쁜 소식을 믿고 그 기쁜 소식에 따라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행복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은 하늘에 이름이 기록되어진다고 예수님께서 이런 두 제자를 파견하시고 그들이 보고할 때 말씀해 주십니다. 루카복음 십 장 이십 절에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었다라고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마음에 우리의 이름들이 기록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이 세상에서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서, 복음의 진리에 따라서 모든 사람이 죄악과 죽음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분의 은총을, 구원의 은총을 전달하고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